빌리, 할머니 봐봐. 지금 엊그저께 수술했는데 귀가 다시 쫑긋. <laughs> 우리 빌리 지금 잘 회복되고 있고요. 눈 한쪽도 잘 회복되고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여태까지 강아지 사료만 줬었는데 사실은 응가 처리 때문에 사료를 줬지만은 얘가 살면은 얼마나 더 살겠다고 맛있는 밥, 감자, 당근, 계란, 귀가 쫑긋쫑긋하고 반응하네요. 그런 것들을 섞어서 이제는 앞으로 줄 생각입니다. 빌리 오랫동안 건강해. 그래서 빌리를 통해서 우리 인간들도 다른 음식보다는 아침에 감자 삶은 것, 급하면 하기 싫으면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됩니다. 에어프라이기 또는 전자레인지에 감자하고 당근하고 커피 한 잔하고 계란 후라이하고 이 세 가지 음식을 먹어도 건강에 좋을 것 같다는 깨달음을 한번 느껴봅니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빌리? 빨리 나와. 우리 밭에 감자는 아직 지금 싹을 틔우고 줄기를 내고 있는 중이고, 지금 감자 한 상자를 샀습니다. 감자 한 상자, 또 당근, 양파, 이 세 가지가 지금 땅 속에서 나오는 작물인데, 여태까지 왜 그냥 무의식적으로 감자, 당근, 양파에 대해서 이렇게 놓고서는 요리를 해먹기는 했습니다. 근데 별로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지만 지금 갑자기 빌리가 아프면서 깨닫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빌리는 물론 감자, 양파는 먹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빌리한테 이제 밥하고 당근하고 감자하고 삶은 계란을 이렇게 섞어서 주니까 굉장히 회복 속도가 빠릅니다.
지금 에어프라이에서 감자를 굽고 있습니다. 에어프라이에서는 감자를 프라이한다? 어쨌든 감자를 우리 빌리가 아픈 이후로 건강식을 하면서 감자가 귀중한 것 같아서 지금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종이팩에다 담아서 지금 빌리도 먹고 우리 식구 다 먹으려고 합니다. 이 감자 뿌리 열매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굉장히 우리 인간한테는 굉장히 좋은 음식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자 요리를 합니다. 빌리, 감자 줄게. 뜨거워. 우리도 먹고 빌리도 먹고. 됐어. 뜨거워, 뜨거워. 지금 에어프라이기에서 나왔는데 엄청 맛있습니다. 좀 식힌 다음에 주기로 하겠습니다. 감자가 그렇게 맛있지. 당근도 그렇게 맛있고. 감자, 당근 정말 최고의 음식. <laughs> 좀 익힌 다음에 줄게. 우리 빌리 귀때기 많이 났어? 우리 빌리 아주 잘 먹고 있네요. 당근, 감자, 밥, 새우. <laughs> 빌리 건강해. 귀도 지금 아주 많이 났고 귀도 똑바로 서 있고 지금 귀 상태도 수술 후에 잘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정신이 없네, 정신이 없어. 천천히 먹어. 꼭꼭 씹어 먹어. 꼭꼭.